안녕하세요. 롱타임노씨입니다. 오늘은 에듀윌과 함께 구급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시는 수험생 한 분과 전화 연결을 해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시게 된 동기는 무엇인가요?
아, 저는 학교에서 도시행정학과를 전공했는데요. 아무래도 과가 행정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전공을 살릴 수 있는 방향으로 진로를 정하다 보니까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게 됐어요.
아, 도시행정을 전공하시는군요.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저는 대학교 이 학년 때부터 시작해서 지금 약 일 년 정도 준비하고 있어요.
혹시 하루 공부 시간은 어떻게 되시나요?
네, 저는 휴학 없이 이제 학- 학교 공부랑 병행하면서 준비를 하다 보니까 방학 때는 그래도 하루에 여덟 시간 정도는 공부를 할 수 있었는데 학업이랑 병행하다 보니까 한 그 절반으로 줄은 것 같아요.
그쵸. 지금 개강해서 더 바쁘실 것 같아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과목을 공부하시는 거예요?
공통 과목이 국어, 영어, 한국사 세 과목이 있는데 그리고 나머지는 선택 과목인데 저는 행정학개론과 사회 두 과목을 선택했어요.
그중에서 어떤 과목이 가장 어려우신가요?
저는 사실 사회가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회가 법과 정치 그리고 경제, 사회문화 이렇게 세 과목이 합쳐진 과목이다 보니까 네, 공부할 게 조금 많아서 저는 힘- 사회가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에듀윌 인터넷 강의를 수강하신다고 들었어요. 에듀윌을 처음 접하게 되신 계기가 있으신가요?
어, 이제 아무래도 저는 학교에서 에듀윌 강의를 제공해 줬었어요. 그래서 그걸 듣다 보니까 괜찮아서 따로 구매를 하게 됐어요.
아, 그럼 이제 연간 패스 이용 중이신가요?
네.
과목별로 추천하시는 교수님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네, 저는 좀 이해하기가 쉽고 재밌는 강의를 원해서 국어에서는 배영표 교수님이랑 사회는 이종학 교수님, 행정학개론은 이광호 교수님이 쉽고 친절하게 잘 가르쳐 주셔서 재밌게 들었던 것 같아요.
책상을 잠깐 엿보니까 노란색 에듀윌 책들이 많더라고요. 직접 교재를 이용해 보시니까 어떠신가요?
일단 에듀윌 교재가 깔끔해서 좋았어요. 이제 양이 좀 많긴 한데 그만큼 모든 내용이 다 들어있어서 좋았고 또 기본서랑 기출문제집이랑 단원별 문제집이 딱딱 나눠져 있어서 커리를 잘 따라가기가 편했던 것 같아요.
그럼 다른 공시생 분들에게도 에듀윌을 추천하시나요?
네, 유명한 그런 업계 일 위인 만큼 이제 이유가 있겠죠. <laughs> 네. 교수님들이 가장 잘 가르치신다는 게 가장 큰 이유인 것 같아요. 저도 그것 때문에 에듀윌 서비스를 이용하게 돼서, 어, 그리고 질문 답변 게시판에서 질의응답 서비스도 잘 해주기 때문에 어, 공무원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이 쉽게 편하게 잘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정말 공시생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제 곧 다가오는 시험이 있으신가요?
올해는 국가직 시험이 사월에 있고 지방직 시험이 유월 이렇게 두 번 있어요.
어, 한 달 정도 남았네요. 다음에는 꼭 합격자 인터뷰 영상으로 만나뵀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각오 한마디 해주세요.
말씀하신 것처럼 다음번에는 반드시 합격자 인터뷰로 찾아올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졸업 전에 꼭 합격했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오늘 인터뷰 너무 감사드립니다.